오월 십팔일 날은 일요일이었습니다. 얼마나 경찰들이 최루가스를 쏴는지 매워서 다닐 수가 없어요. 적군도 피해를 입으면 치료해야 할 적십자 안장을 찬 공수부대가 어떻게 해서 이렇게 우리 동포를 두들겨 팰 수 있느냐. 유일하게 민간이라고는 제가 발포 명령 떨어졌습니다. 발포 명령 어떻게 된 거야. 그 소리를 두 귀로 제가 들었었죠. 곳곳에 총소리가 나요. 그래 발포가 시작되자 사람들을 보인 대로 그렇게 쐈던 것입니다.
어느 누구도 그렇게 그 군인들이 국민들을 향해서 그렇게 아무 그 무장도 안 돼 있는 사람들을 칼로 찌르고 곤봉으로 때려서 그런 꼴을 봤을 때 가다 많은 사람들이 오히려 이상할 정도의 상황이라 제가 거기에 그 투입이 된 겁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 젊은 기자들이 전부 회사에 와서 우리는 보았다. 광주 시민들이 개 끌려가듯 끌려가는 모습도 봤다. 그러나 한 줄도 못 썼다. 그리고 집단 사직서를 냈죠. 그리고 기자들이 뿔뿔 해졌는데 저는 갈 수가 없잖아요. 광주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광주 역사는 내 손으로 기록을 해왔다 해가지고 그래서 전부 건물에서 숨어서 제가 기록을 했던 것입니다.
오일팔이란 것은 광주에서 일어난 어떤 특정한 사건이 아니고 이거 자체가 우리 역사를 한 단계 진전시켜 놓은 표현의 자유나 여러 가지 민주주의를 누리고 그러면서 이제 국민의식이 성장되면서 오늘날 전 세계적으로 우리가 높은 역량을 발휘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이 오일팔이라는 어려운 비극적인 어떤 큰 역사적인 모멘텀을 거치지 않았다면 이런 것이 가능했을까?
이렇게 하는 사람은 광주 시민들이나 피해자들한테 폭도라고 한 것도 부족해서 북한군들이 내려서 오일팔 사태를 일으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은 대한민국 사람으로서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아직도 그 핵심적인 쟁점으로 남아있는 미해결 과제들에 대한 진상규명이 정확하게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이고, 어, 진상규명이 전제되지 않는 그 인위적인 화해와 화합이라고 하는 것이 강조되면 결국은 그 모두의 오일팔로 이렇게 가기 어려운 발목 잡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참혹한 현장에 이루 말할 수도 없었고, 그때 마, 많이 사람들을 죽이고 했던, 동조했던 사람들이 전혀 단죄가 되지 않고 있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 아직도 잘 먹고 잘 살고 있잖아요. 어, 반드시 저 발포자를 찾아서 책임을 지워야 되는 것이 어, 숙제라고 생각합니다.
오일팔 민주화운동의 진상규명은 우리 역사, 우리 정치 정의롭게 바로 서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그 전제 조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국민 모두가 이렇게 공감할 수 있는 결과에 이르지 못하는 한 여전히 진행형의 불행한 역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죄스러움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정권 찬탈을 위해서 국민에게 총을 쏘고 학살하고 주범을 암매장하고 시민들을 성폭행한 전두환 정권 찬탈 세력의 만행은 시간이 지난다고 해서 잊혀지거나 그 죄가 결코 가벼워지지 않습니다. 오일팔의 역사를 비트는 범죄 행위를 뿌리 뽑아야 우리 사회가 정의와 상식으로 통합될 수 있습니다.
오일팔 민주화운동 등에 대한 특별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일팔 민주화운동 및 반인도적 범죄에 대한 정의 규정을 신설하고 공소시효 정지 대상에 추가함으로써 범죄 행위를 한 자에 대한 처벌 근거를 마련하였습니다. 또한 오일팔 민주화운동에 대한 허위 사실을 유포하는 행위를 금지하고 이를 위반한 경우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하는 내용으로 수정 의결하였습니다.
재석 이백이십오 인 중 찬성 백칠십사 인, 반대 삼십일 인, 기권 이십 인으로서 오일팔 민주화운동 등에 관한 특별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국회에서 저희 오일팔 진상규명 특별법이 좀 개정이 됐는데 조사의 강제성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여전히 한계가 있기 때문에 어려움은 있겠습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충된 인력을 풀 가동하면 나름의 성과를 낼 수 있지 않을까 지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전에는 알다시피 일베나 뭐 지만원 씨나 모든 사람들이 오일팔을 폄훼해도 별 그렇게 크게 그 처벌을 받지 아니했고, 그렇기 때문에 가짜뉴스도 널리 퍼지고 또 그에 그렇다 하더라도 그 사람들에 대한 제재 수단과 방법이 없었는데, 이번에 오일팔 특별법이 통과됨으로써 이제 그런 것들이 좀 없어지지 않는가, 지금이라도 이렇게 통과된 것을 아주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여러 가지 진실 규명 작업들이 진행이 되고 있고 또 왜곡 처벌법이 제정이 되고 그랬습니다만은 이게 국민들이 이런 내용들을 충분히 납득하고 이해할 수 있게 되기까지 지속되어야 할 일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